네. 네, 감사합니다. 어두운 밤 구름 위에 저 달이 뜨면 괜시리 날 찾아와 울리고 가네. 그 누가 만들었나 저 별과 달을 고요한 밤이 되면 살며시 찾아와 님 그리워하는 말 알아나 주는 듯이 하늘나라 저 멀리서 나를 올라 반짝이네. 어두운 밤 구름 위에 저 달이 뜨면 괜시리 날 찾아와 울리고 가네. 그 누가 만들었나 저 별과 달을 고요한 밤이 되면 살며시 찾아와 님 그리워하는 맘 알아나 주는 듯이 하늘나라 저 멀리서 나를 오라 반짝이네. 감사합니다.
네. 예쁜 노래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어우, 꾀꼬리 목소리였죠?
자, 그렇죠.
네.
저희 세빛사 공연이 3시부터 밤 9시까지 1, 2부로 나눠서 이렇게 진행하고 있는데요.
네.
많은 분들이 같이 동참해 주시는 분들이 봉사활동, 봉사 개념으로 이렇게 참석을 해주고 계십니다. 좀 전에 보니까 이렇게 지나가는 우리 형님께서도 모금도 해주시고 고맙습니다.
네. 중간중간에 또 모금함에 귀한 손길도 이렇게 해주셨고.
네, 저렇게 우리 고사리 손으로 박수 쳐주시는 것도 봉사예요. 박수 쳐주시는 것도.
아유, 우리 애기 너무 귀엽잖아요.
네, 그래요.
네, 감사드립니다.
저희들한테 얼마나 힘이 되는데.
네.
하여튼 같이 참여해 주시는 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laughs> 네.
네, 네, <laughs> 네, 그래요.
<laughs> 이렇게 우리 모금함 무대 중앙에 지금 들고 계시는 분이 네, 관객은 아니시죠?
제가 알기로는 여성 팬들이 많은 가수 같은데 보니까 뒷모습만 보여서 잘 모르겠어요.
네, 뒷모습으로 보시면 여성분으로 아는데요.
<laughs> 네네.
이렇게 모금함을 직접 들고 계시는 분이 기연을 부르신 아주 훌륭한 네, 양원식 가수님이세요.
네. 기연. 잠시 후에 또 무대 위로, 잠시 후에 무대 위로 <laughs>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저희 세빛사에서 예를 들어서 물품을 판매하고 있는데 공장도 가격도 안 되는 가격으로 판매를 해서 우리 그 어려운 곳에, 어두운 곳에 이렇게 사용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귀한 손길 주셨던 그 금액으로 네, 불우이시나 소외계층에 귀하게 쓰고 있는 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네네. 아, 오늘 일산 지역에서 우리 여기 구청장님도 참석해 주시고 시의장님도 참석해 주시고 그다음에 또 시의원님, 또 시사장님,
네네. 네. 네네. 시사장님. <laughs> 네네.
사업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같이 저녁에 동참해 주기로 하셨습니다.
네.
아마 자리가 나중에는 빈자리가 없을 거로 알고 있는데 잠시 후면은 자리 꽉 메웠고 멋진 가수분들이 함께 멋진 노래 불러드리도록 약속을 하겠습니다.
그럼요.
자, 네.
아, 그리고 한 번 더 이제 다시 얘기를 하자면요. 우리 세빛사하는 자선모금 콘서트, 네, 이렇게 일반 봉사자님 뒤에서 물품 이렇게 판매를 해주시고 너무너무 감사드린다고 한번 네, 인사드리고 가겠습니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계속 수고해 주시고요. 오늘 끝날 때까지 완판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자, 이번에 나올 가수는 누구시죠?
네, 정말 딱 보기에는요.
네.
우리 세빛사에 없어서는 안 될 귀중한 네, 자원이라고 할 수 있죠.
네, 그렇죠.
저는 이분을 이렇게 설명하고 싶어요. 세빛사의 일꾼.
일꾼.
네, 어디 가면 저분이 가수인가 할 정도로 너무너무 발을 정말 엉덩이에 이렇게 붙이지 않고 열심히 손과 발을 움직여주세요.
이야. 네.
정말 훌륭한 인성을 가지고 계신 가수님 멋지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멀리 저 김포에서 오셨나요? 강화도에서 오셨나요? 자, 네, 알겠습니다.
김포 강화 두 군데로 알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자, 멋진 남자 나시찬 군을 소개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주세요.
네, 박수 부탁드릴게요. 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많은 대동강아 변함없이 잘 있느냐, 모란봉아 을밀대야 내 모양이 그립구나. 철조망이 가로막혀 다시 만날 그때까지 소식을 물어본다. 한많은 대동강아. 반갑습니다. 대동강아 부병우야 팻노래가 그립구나. 귀에 익은 수신가를 다시 한번 불러본다.
편지 한 장 저 하늘길이 기다려지도 없을 소리야. 아, 썼다가 찢어버린 한 많은 대동강.
감사합니다.